어, 뭐 많은 교회에서 빛이 된, 어, 빛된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떻게 귀신이 잠복하냐라는 어, 말을 많이 어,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인이 되었다고 해서 귀신들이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은 성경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귀신들은 어, 이, 어, 그 죄를 타고 들어갑니다. 아, 즉 아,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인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이 가까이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이 안 계시면 어, 귀신들은 어, 그 죄를 타고 들어가 몸에 들어가서 잠복해서 정신질환을 비롯한 각종 질병을 일으키고 사람들 사이에 그 불화를 일으켜서 서로 분열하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생명과 영혼을 사냥해서 지옥에 던져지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신앙행위를 어, 열정적으로 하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으면 얼마든지 귀신이 타고 들어가서 어, 죄인으로 만들어 지옥에 던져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